예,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전기차는 진짜 친환경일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laughs> 뭐 그 저런 생각도 할 수 있구나라는 관점으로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전기차 친환경에 대해서 음, 오늘 얘기할 관점 몇 가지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전기차는 왜 고평가됐을까? 그러니까 요즘에 전기차 회사들이 상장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주식이 어, 비쌉니다. 뭐 테슬라를 비롯해서 뭐 요즘에 리비안이라든가 루시드 이런 회사들이 어, 전통적으로 차를 훨씬 많이 팔고 매출이 훨씬 높은 기업들보다 굉장히 높은 가치 평가를 받고 있어요. 물론 거기서 테슬라는 뭐 기술도 있다, 여러 가지 어, 뭐 다른 우주 산업 이런 것도 한다는 얘기도 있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다른 자동차, 전기차 업체들도 굉장히 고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관점은 일본은 왜? 자, 전 세계 최대 자동차 기업 토요타가 전기차를 못 만들어서 안 만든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미 하이브리드 기술을 예전부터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왜? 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말고 우리 현대기아나 아니면은 일본의 하이브리드 기술들을 보면은 사실 굉장히 효율성이 좋아요. 이십 킬로미터 넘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고, 음, 이 정도면은 굉장히 효율이 좋은 거 아니야? 어차피 연료 소비를 줄여야 되는데 더 하이브리드 기술을 더 개발을 하면은 뭐 전기차를 하는 것만큼 음, 연료를 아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하이브리드는 더 이상 만들지 않는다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국내 소비자들이 가장 원하는 차는 사실은 전기차가 아니라 하이브리드죠. 근데 하이브리드를 우리가 원하는 만큼 내주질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를 가장 반대하는 사람들은 누굴까? 이런 관점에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자, 저의 관점은 이렇습니다. 저는 사실 전기차가 친환경이라기보다는 저는 산업 구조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도 전기차를 사고 싶은데 제가 전기차나 뭐 하이브리드 이런 거를 살 때 이게 친환경이라서 더 사고 싶거나 사실 그런 마음보다는 조용하고, 어, 유지비가 적게 들고 뭔가, 어, 좀 속도도 빠르고 효율성이 좋잖아요.
그래서 하는데 진짜로 뭐 친환경 때문에 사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전기라는 게 어차피 우리가 지금은 대다, 대부분 화석연료를 떼가지고 떼고 있고, 아니면은 지금 전기가 부족하니까 지금 유럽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원자력을 지금 다시 만들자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뭐 위험하지만 화석연료를 떼서 이산화탄소가 올라가는 것보단 낫다라고 하기는 하는데, 어찌 됐던 사실 원자력이든지 아니면은 화석연료든지 그런 것들을 좀 줄여나가야 되는 건데, 지금 중국도 어, 전기차들을 굉장히 많이 생산을 하고 있고 전기 사용량이 더 늘어나고 있는데, 이번에 화석이 부족해져 가지고 전기가 굉장히 수급이 불안해졌잖아요. 자, 암튼 뭐 이런 얘기를 하실 겁니다. 어, 화석을, 화석연료를 자동차에서 직접 떼는 것보다 당연히 발전소에서 대량으로 해가지고 전기로 나눠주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뭐 그렇기는 할 겁니다. 제가 그거에 대해서 뭐 정확한, 어, 수치를, 데이터를 뭐 찾아보지는 못했지만, 근데 가장 큰 에너지 절약 방법은, 음, 첫 번째로는 생산의, 이거, 생산의, 생산 자체가 줄어드는 것. 자, 일단은 자동차든 뭐든 간에 공장에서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엄청난 환경오염입니다. 자동차에 들어가는 플라스틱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플라스틱이 들어가고요. 이 자동차를 찍어내는 것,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내는 모든 산업 중에 사실은 일반인들이 쓰는 것 중에 가장 많은 뭔가가 들어가는 게 자동차겠죠. 그리고 뭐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폐배터리들이 이제 앞으로 엄청나게 많이 나올 텐데 벌써부터 좀 골치 덩어리라고 해요. 그걸 어떻게 땅에다 묻어버리거나 그럴 수도 없고, 그러면은 환경오염이 굉장히 심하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찌 됐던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전기차를 만들건 내연기관 차를 만들건 차를 만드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저는 환경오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보면은 공유경제, 공유경제가 사실은 더 친환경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경제의 방향들이 공유경제 쪽으로 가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차를 여러 대 살 필요 없이, 그리고 공유경제랑 대중교통입니다.
가장 낭비가 되는 거는 전기차든지 내연기관차든지, 저도 사실은 그러고 있지만 제가 엑스씨 구십을 타면서 연비 육 킬로미터 나오는 고급유를 넣고 혼자서 서울 시내를 돌아다니는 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지하철을 타거나, 어, 버스를 타면은 훨씬 절약되죠. 자, 버스 같은 경우가 뭐 연비가 잘 나오면 사 킬로미터 아니면 이 킬로미터 아니면 일 킬로미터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많이 타면은 사오십 명까지도 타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제가 혼자서 자동차를 타고 다니거나 예를 들어서 사십 명이 자동차를 타고 다닌다고 해봅시다. 뭐 효율이 좋은 거를 타고 다닌다고 하더라도 사십 명을 태운 버스보다 버스가 아무튼 가장 연료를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를 사십 명한테 다 보급해서 전기를 타는 것보다 이 사십 명이 그냥 내연기관 버스를 타는 게 훨씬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아주 약간은 전기로 인해서 연료를 아낄 수 있을 수는 있겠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 전기차로의 전환이 친환경 때문인 이유도 있겠지만 그렇지는 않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친환경이라는 거는 사실상 상-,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어, 환경을 지킬, 지키고 정화할 능력도 어느 정도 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전기차로 바꾸고 나머지 내연기관, 연비 효율이 똥망이 된 내연기관을 어디다 보내죠? 아프리카, 개발도상국 이런 데로 다 보내버리죠. 가뜩이나 선진국들보다 그런 나라들이 훨씬 더 환경오염이 심합니다. 근데 그런 나라들에서 전기차가 될까요? 안 되겠죠. 이제 연비가 완전히 망해버린 이런 내연기관 차들을 가져가서 거기서는 또 화석연료차들을 엄청나게 사용을 할 겁니다. 그러면 선진국들만 전기차 좀 쓰고 나머지는 쓰면은 그게 친환경이 되나요? 아무튼 저는 전기차로 전환이 돼서 새로운 자동차를 훨씬 더 많이 찍어내는 것 자체는 친환경과 굉장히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산업구조의 가장 큰 변화라는 거는 바로 공장에 사람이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것이 두 번째와 세 번째, 네 번째로 바로 연결이 된다라고 보는데요. 자, 전기차를 가장 반대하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자동차 종사자들입니다.
자, 얼마 전에 현대기아차에서 인터넷 판매를 시작하겠다고 하니까 굉장히 반발이 심했었죠. 그리고 요즘에 자동차 수급이 잘 안 되는 이유 자체도 노조와의 문제들인데 이런 게 있습니다. 음, 새로운 사람들은 잘 뽑지 않고, 왜? 새로운 사람들을 뽑을 이유가 없죠. 앞으로 전기차로 다 전환을 할 건데 전기차는 사람이 많이 필요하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어, 앞으로 정비소들도 굉장히 축소가 많이 되겠죠. 그러니까 내연기관을 만들고 정비하는 사람들이 필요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 현대기아차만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 한 삼만 명이 있다라고 하면은 점차 점차 줄어나가서 일만 명 뭐 이 정도로 줄어들 거라고 저는 들었어요. 자, 이것이 다시 일 번으로 가게 되는데요. 전기차는 왜 고평가 됐을까? 어, 이 주식하는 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매출 대비 이익이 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요즘에 가장 주식들이 좋은 데를 보면은 그런 자동화, 전동화를 마친 곳들입니다. 어떤 기사를 보면은 뭐 어떤 나이키, 아디다스 이런 공장이 옛날에는 막 수백 명, 수천 명이 있었, 있어야 했던 공장인데 단 일곱 명만 있으면은 엄청난 신발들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해요. 그것도 커스텀으로 전자동화가 되어 있으니까요. 사실상 가장 많이 들어가는 거는 인력입니다. 사업을 해보시거나 뭐 사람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장 비싼 거는 인건비예요. 인건비를 줄이는 게 모든 회사들의 어, 사활인 겁니다. 뭐 지금이야 이제 어, 인터넷 쪽으로 완전히 넘어가고 있으니까 뭐 코딩하는데 요즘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다 그렇게 되는데, 이런 고전적인 생산, 생산직들은 갈수록 사람들이 필요가 없어지고, 그나마 가장 사람들이 많이 했었던 전통적 산업이 자동차였었는데 이 자동차 산업이 전기차로 넘어가게 되면은 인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일본이 전기차 산업이 늦어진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좀 변화한다고 하지만 종신고용 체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도요타가 전기차를 못 만들 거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거든요. 하이브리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사실 전기차 자체라는 자체가 진입장벽이 오히려 낮은데 도요타가 맘먹으면 전기차 못 만들까요? 근데 전기차를 만들고 회사를 전기차 체제로 완전히 넘어가게 되면은 어, 일본의 뿌리 깊이 박혀있는, 그리고 일본은 각각 회사들이 거의 그 도시를 먹여 살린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사람들을 다 잘라야 되는 사태가 네, 있을 겁니다. 뭐 제가 지금 현대차 노조 얘기까지 하면 좀 길어지니까, 근데 현대차 노조도 그러한 전기차로 전환이 되면서 더 이상 사람은 필요 없지만 지금 남아있는 좀 오래 다닌 사람들, 이 사람들과의 뭔가 알력싸움 뭐 이런 게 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했던 얘기를 이제 종합을 하자면은, 저는 일단 전기차 자체가 친환경이라기보다는 어, 이런 자동차 그런 뭐랄까 효율의 로스를 줄이는 게 가장 더 친환경에 가깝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전기차로 하던 그냥 내연기관 차를 하던 아니면은 사실상 더 효율이 좋은 하이브리드 차가 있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나눠 탄다. 그러니까 꼭 택시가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사람들 간의 어, 시스템이 만들어져 가지고 카풀 같은 게 조금 더 활성화된다라든가, 아니면은 요즘에 뭐 타다라든가 우버라든가 쏘카라든가 내가 필요할 때만 차를 쓰게 되면은 자동차의 대수가 줄어드는 게, 그리고 다, 자동차의 생산 자체가 줄어드는 게 가장 친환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기차든 내연기관이든 아무리 효율성이 좋다고 하더라도 혼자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으면은 그거는 가성비는 완전 똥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선진국만 전기차로 바뀌는 건 큰 의미가 없을 것이다. 가장 큰 핵심은 저는 인력을 줄이는 것에 목적이 있다. 그리고 그거는 사실 뭐 지금 산업체계가 바뀌면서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어디든지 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전기차 업체들이 정, 전통적인 그런 자동차 업체들보다 굉장히 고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천만 대를 만드는 회사가 사람을 이만큼 많이 써가지고 어, 인건비로 많이 나가는 것보다 여기에 얘네가 지금 많이 못 팔지만 얘네가 나중에, 나중에 백만 대를 생산할 수 있게 되면은 거기서 남는 이익과 효율성이 훨씬 더 클 수 있다라는 계산이 그 자동차, 전기차 업체들의 주식이 고평가되는 거에 대해 있어서 어, 깔려 있다라고 봐요. 그리고 어, 앞서 얘기했듯이 하이브리드로 가도 될 텐데 굳이 전기차로, 물론 전기차가 더 뭐 친환경이고 뭐 효율성이 좋을 순 있겠죠. 근데 어, 뭐 아무튼 그 앞, 앞에서 얘기를 한 거니까. 근데 전기차가 들어와서 가장 반대를 할 사람들은 이제 자동차 종사자들. 전기차가 있으면은 많은 정비업체들 그리고 자동차 생산직들이 더 이상 필요가 없어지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만들 수, 당연히 뭐 만들 수 있었겠지만, 그리고 이미 옛날에 연구도 많이 했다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일본에서 하이브리드까지만 고집을 하는 이유가 뭐 이미 지금 만들고 있다고는 하긴 하던데 이제 일본은 종신고용체제, 사람들을 많이 쓰는 그런 체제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고 그냥 저 혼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뉴스를 보니까 지금 전기차가 지금 폐차되는 차가 얼마 있지도 않은데도 벌써 이 폐 배터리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뭐 방법이 없대요. 뭐 그거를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뭐 재활용해서 다른 거를 만든다고 하긴 하던데, 근데 앞으로 전기차 생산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텐데 그 폐배터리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니까 배터리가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환경오염이 심하다고 알고 있는데, 음, 그러니까 공기의 환경오염도 심하지만 저는 가장 심각한 오염은 토양오염이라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터리 뭐 방법이 있기야 하겠지만 어찌 됐건 자동차 자체를 줄이는 게 가장 친환경이고, 그러니까 시스템을 만들어서 로스를 줄이는 게 사실은 가장 친환경이지. 그러니까 그거를 정책적으로 그렇게 하면 될 텐데 오히려 사람들한테 차를 더 사게 하는 거죠. 지금 사실 하고 있는 거는 전기차를 만들어서. 이게 과연 친환경이 맞는가라는 의문이 들어서 그냥 혼자 얘기를 해봤습니다. 예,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